눙주현.
오늘 컨셉 블랙, all black. 진짜 오랜만에 피어싱을 바꿨습니다. 두 개 찾아보세요. 여러분이 보지 못했던 피어싱 두 개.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 바로 이걸 드리겠습니다.
유튜브를
마라 소고기, 마라 소스 소고기. 마라 냄새. 그렇게 맵지 않아요.
마라 너무 맛있잖아. 마라랑
라는 매운
아, 진짜 마하고 마라가 달라요?
라는 맵다. 마는 약간 얼얼한 그런 느낌?
아,
맑게 된 그런 느낌? 그게 마.
식당이 거의 다 프로젝션 조명이 깔려 있어요.
이 식당에서 조명 지금 자랑을 하고 싶으신 모양입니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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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배주신다고
그러네. 양파요.
아니요, 대파.
꽃? 진짜요? 너무 신기해. 내가 꽃을 먹을 수 있는지 몰랐어.
근데 진짜 맛있어.
또 있어. 해파리.
이게 메인이라고.
해파리. 패스.
저
예, 예.
뭐지?
농그럽대.
아,
이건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네,
아, 진짜 맛있어.
아니, 이거 상하이에서
제일 유명한.
와, 진짜 맛있다.
아,
다른 지역에 없어.
상하이 대표 음식이에요.
감자 진짜 맛있어.
맛있어.
大家好，我是易子贤，再见。我爱你。 <laughs> 더 아름답게 변한 상해에 다시 돌아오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자주 상해에 왔으면 좋겠어요. 时隔了很久又再一次来到。 기분 좋은 인터뷰를 했어요. 그 인터뷰를 하는 도중에 2013년도에 방영되었던 열린음악회 레베카가 이곳 분들한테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제 입으로 말하기 민망하지만 제가 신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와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认知到这个的时候，大概是
오늘 이른 시간부터 꾸꾸꾸꾸꾸꾸꾸를 <laughs> 잔뜩 꾸미고 나와서 신문사 인터뷰를 하나 하고, 여기 상해에서 지금 활동 중인 배우분들 오늘 그 마스터클래스 레슨의 일부를 하고 왔는데 너무 재밌었고, 역시나 가르친다는 건 정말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나도 너무 많은 걸 배운다는 걸 다시 한번 깊고 뼈저리게 느끼는 그런 좋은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이거 여기 오시면 드세요. 엄청 고급지고 제대로 우려내는 티, 밀크티. 대박 정말. 정말 JMT. 와우. 다음에 상해 오면 이거 또 먹어야겠어. 당 충전을 안 하면 <laughs> 이 다음 스케줄을 못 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엄청 단 것들을 잔뜩, 정말 잔뜩 여기 아래 보면 엄청 단 것들을 많이 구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먹고 또 다른 인터뷰와 팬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이런 나라 간의 뮤지컬의 이런 교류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언어는 달라도 고민하는 건 다 비슷할 것 같아요. 그곳에 우리나라는 그래도 뮤지컬이 빠른 시간 안에 급성장을 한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 나눌 수 있는 노하우들이 있을 것 같아요. 大家好，我是魏子贤。 그 공연에서 가장 중요한 엘리자베스를 대표하는 그 넘버는 넌 뭐라고 생각해? 라고 물었을 때 그게 바로 2막에 나오는 아무것도라는 노래야. 왜냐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많은 경험을 하면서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별할 수 있잖아요. 인생 속에서. 진짜 엘리자벳이 아닌 실시가 아닌 여자를 보면서 내가 저 여자였다면 그렇다면 얼마나 좋을까.
来，一二三，玉珠贤，我爱你。
어쨌든 오늘 기나긴 스케줄을 끝나고 진짜 유명한 버거집에 왔습니다.
하이디라오라고 부르는 거거든요.
야, 너 나 한국 가면 나 PT 빡세게 해줄 거야?
네.
여기 고기 드셔도
응? 그 안무 선생님이 정말 사악한 선생님이어서. 맛있겠다. 토마토 소스에 약간 우뭇가사리처럼 생겼어요. 짜잔! 저녁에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가 미니소? 라는 곳에 갔어요. 다이소의 친구. 맞아? 약간 그런 분위기? 근데 랜덤 박스 인형에 제가 요즘 상당히 사실 관심이 있어요. 귀엽고 이렇게 알 수 없는 매력, 약간 비슷한 이미지? 그래서 제가 좀 뭔가 친근해, 내적 친밀감. 근데 제가 정말 뽑고 싶은 인형이 있었어요. 보트 타는 인형. 근데 이렇게 흔들어 봤을 때 이 흔들어지는 게 별로 없으면 왠지 그 보트를 젓는 그 뭐라 그러지? 오리배 같은 거? 그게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혼자 생각을 했는데, 자, 드디어 언박싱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그거야! 대박! 대박죠? 그럼 내 예상이 맞았어. 어떻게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진짜. 까르르, 까르르. 이제 드디어 대망의 2위였어. 내가 뽑고 싶은 2위. 1위는 보트. 완전 귀여워.
닮았어요.
얘는 강아지가 있어. 반려견이 있는 애야. 그 보트 타는 필요 없지만 그래도 웬만큼은 왔다. 아, 나 랜덤 뽑기 잘하네. 랜덤 게임, 랜덤 게임. 미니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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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소.
지금까지 너무 아까보다 훨씬 좋아졌는데요? 빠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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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패턴이 3개가 돌아가는 멜로디가 있으면 분명히 조금 더 강조, 조금 더 강조, 조금 더 강조하는 걸 거예요, 분명히.
不知道嘛，不知道吧，我把它改了就好了。
근데 진짜 풍부한 소리를 갖고 있는데 그거를 계속 안 풍부하게 쓰니까 영상 보고 안타깝게 생각했어요.
那你再来一次，你喝点水。
한번 더 해볼래요? 물 마시고. 好. 이제 수업이 끝나고 베이징 먹어야죠.
매운 거 엄마.
야, 너 진짜 잘 마신다, 술. 장난 아니야.
빈잔을 갖다가 따라줄 테니까 냄새 한번 맡아.
언니 따뜻한 거 드시겠어요?
너 마셨어?
따뜻한 것도 모두가 들어있어.
뭐야, 왜 이래, 이거. Wow. 진짜 poison. Wow. 이거 어떻게 먹고 있어, 너 지금?
난 최근에 67도도 마셔봤어. 너 53도야, 이 새끼야.
키키야? 너 내 남동생 맞아?
여동생은 아니구나, 내가.
눙주현.
有比较重要的之类的话，可以。
있었어요. 그래서 연기할 때도 다른 사람이 받는 direction을 듣는 게 진짜 도움이 돼요.
然后。